X 절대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? 그 구멍 뚫린 게 정말 많이 가라앉았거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요 제가 피부 관리사가 되었잖아요. 그래서 어, 올바른 트러블 관리, 그리고 압출 방법, 그리고 그 후에 압출 후 케어까지 이렇게 해서 피부 관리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제가 많이 찍었지만 어, 압출이나 압출 후의 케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다루지 않아 봤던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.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요, 클렌징은 피부 타입별로 다르게 쓰기입니다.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저도 몇 번씩 다뤘던 주제이기도 하죠. 어, 피부 타입별로 자신에게 맞는 클렌징을 쓰는 게 트러블 관리에 중요한데요. 일단 무조건 약산성이 피, 트러블 피부에 좋대, 민감한 피부에 좋대, 그래서 약산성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오히려 피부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고 어, 트러블이 더 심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 피부가 어떤지를 먼저 알고 그 후에 그거에 맞는 피부 컨디션에 맞는 그런 클렌징 제품을 쓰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일단 내가 피부가 어, 피지가 정말 많다, 그리고 땀도 많이 흘린다, 이런 피부들은 피지 분비량이 되게 많겠죠. 그러면은 얼굴에 있는 기름기나 이런 게 되게 많을 텐데 약산성으로만 씻으면은 어떻겠어요? 그게 완벽하게 씻겨내지가 않아요. 그렇다고 너무 알칼리성을 쓰면은 이 유수분까지 전부 다 뺏어가 버리니까 피부가 되게 건조하고 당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럴 때 약 알칼리성 제품에 클렌징을 써주고 있거든요. 매일매일 쓰지는 않고 내가 유독 약간 피지 분비가 좀 많았던 날이다, 그러니까 땀을 많이 흘렸다, 또는 오늘 메이크업을 하고 시간이 조금 오래 지났다, 요럴 때는 저는 저녁 세안 때 주로 약 알칼리성 제품을 쓰는데, 제가 쓰는 거는 메디필 제품이거든요. 여기에다가 띄워 놓을게요. 저는 이것도 한번 예전에 추천해드린 적이 있는데, 저는 이 제품을 저녁 세안 때 한 번씩 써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아침 세안, 그리고 그냥 화장 아무것도 안 한 평범한 날에는 효소로 세안을 해주고 있습니다. 약산성도 좋고 효소도 좋고 어, 모든 피부 타입에 쓸 수 있는 순한 제품으로 주로 써주고 있는데요. 어, 이 효소는 제가 정말 너무나 많이 추천해드렸기 때문에 굳이 제가 띄워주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치만 어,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무조건 이렇게 써야 돼요, 이게 아니라 정말 내 피부가 진짜 진짜 예민하다, 그리고 내 피부에 트러블이 정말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순한 거를 쓰시는 게 맞기는 해요. 왜냐면 이게 제가 아무리 약 알칼리성의 이 메디필 제품이 그나마 제가 썼던 것 중에 어, 덜 자극적이었다 하더라도 너무 민감하신 분들은 약산성을 쓰셔도 되고요.
내가 어느 정도 피부 컨디션이 좀 조절이 가능하다, 정말 정말 너무너무 심해서 어, 아무것도 못 바를 것 같다, 요 정도가 아니신 분들은 어, 아침 저녁 세안을 클렌징을 다르게 해주면 훨씬 더 트러블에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스킨케어인데요. 여러분, 제가 스킨케어 바르는 것도 엄청 많이 말씀드렸잖아요. 절대 과한 영향을 주지 않기, 한 번에 많이 바르지 않기. 제가 정말 이거를 되게 중요시 여겼잖아요. 근데 정말 제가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비립종이 날 수도 있고요. 트러블이 더 과한 영향으로 인해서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바르는 방법이 잘못되면 그 효과를 더 낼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내 피부가 그 좋은 스킨케어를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후에 적은 양, 소량으로 차곡차곡 레이어드를 해서 쌓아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. 그렇게 소량으로 차곡차곡 레이어드를 해주면 수분감이 오히려 더 꽉꽉 차있기 때문에 듬뿍 바른다고 해서 피부가 막 엄청 건조함이 없어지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. 그리고 적응을 해나갈 수 있고, 정말 좋은 거라도 그렇게 막 많이 바르면은 더 과해가지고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소량으로 조금 조금씩 피부에 적응시켜주면서 이 수분감과 유분감을 맞춰 나가주세요. 그리고 이제 압출, 압출 후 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먼저 압출은요. 압출할 때는 그 세안을 다 한 맨얼굴, 물기가 하나도 없는 맨얼굴에 압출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. 짜야 될 피지나 이런 것들이 가장 잘 보이기 때문에 그때 압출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, 절대 손으로 짜는 거 X, 절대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? 안 그러면 흔적 케어에도 더욱더 신경 써야 되고 피부에 상처가 나요. 그러면 피부 장벽도 약해지고 점점 피부가 더 얇아지겠죠? 그래서 압출기다 면봉으로 압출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딱 봐도 아 이거 짜도 안 나올 것 같은데, 아 근데 안에 가득 차 있는데 싶은 것들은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, 그 정확하게 모공에 있는 그 구멍이 있어요. 막혀있는 모공 구멍이 있거든요. 제대로 딱 뚫으면은 그냥 쑥 들어가요. 통증 없이 그냥 쑥 들어가요. 그러면은 그 구멍을 면봉으로 바로 짜지 마시고 반대 방향으로 한번 쭉쭉 당겨줘서 구멍을 벌려준 후에 살살 그 다음에 압을 가해서 이렇게 짜주시면은 그 안에 있는 피지나 농이나 이런 게 깔끔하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압출하는 게 훨씬 더 피부에 자극도 덜하고 상처도 덜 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압출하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압출을 해줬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여러분? 반드시 트러블 패치를 부착해주세요. 이 트러블 패치를 붙여주고 안 붙여주고 이 트러블을 압출한 후에 아무는 게 속도도 그렇고 흔적 완화도 그렇고 정말 눈에 띄게 다르거든요. 패치를 붙여주는 건 정말 중요해요. 스킨케어를 하지 않은 맨 얼굴에 압출을 했잖아요. 그 맨 얼굴인 상태에서 패치를 붙여주고 그 후에 스킨케어를 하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입니다. 그러면은 자는 동안 재생이 정말 많이 많이 돼 있어요. 맨 얼굴에 붙여줘서 효과를 극대화시키고, 그리고 트러블 면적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의 패치를 붙여줌으로써 그 주변에 난 상처까지 케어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거를 그냥 방치하시면은, 저도 그럴 때 있거든요. 빗나갔는데 그냥 그 트러블 자리만 케어를 하면 아픈 여드름이 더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관리를 할 때 깔끔하게 딱 패치를 붙여줌으로써 흔적이 남지 않게끔 케어를 합니다. 그리고 어, 만약에 나는 정말 정말 이제 어, 너 근데 패치만 붙이기에는 진정이 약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그 트러블 부위에다가 정말 본인이 잘 맞는 스팟 제품 있죠. 본인이 진짜 효과 빠르다 싶은 스팟 제품을 살짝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 패치를 붙여주면은 그 패치가 이제 흡수가 되면서 내가 바른 이 스팟 연고를 더 깊숙하게 피부 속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. 제가 진짜 얼마나 수많은 여러분 패치를 써봤겠습니까? 제가 주사피부염, 트러블 피부로 몇 년간을 고생하면서 얘처럼 접착력이 좋은 패치는 제가 진짜 처음 봐가지고 이게 세 통째랍니다. 제가 사실 지금도 패치를 붙이고 있는 상태예요, 여러분. 여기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개 정도를 붙였어요, 여러분. 근데 제가 일곱 개나 붙인 거 전혀 모르시겠죠? 왜냐하면 제가 지금 여, 이건 압출이 아니라 제가 비립종이랑 점이랑 그 다음에 사마귀를 뺐어요. 제 얼굴에 무슨 그렇게 점이랑 비립종이랑 사마귀가 많았는지 여러분. 패치 덕분에 진짜 많이 아물었고 화장은 꿈도 못 꿨는데 아, 덕분에 제가 화장도 이렇게 했는데 별로 티도 안 나죠. 사이즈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, 여러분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되게 작은 사이즈가 이렇게 두 줄이 있고 더 큰 사이즈가 이렇게 두 줄이 있습니다. 저는 진짜 이걸 보고 미쳤다. 그래, 이거지. 이런 게 있어줘야지. 짠! 무슨 아이 패치 같죠? 이렇게 커다란 패치가 있어서 그 구멍 뚫린 게 정말 많이 가라앉았거든요. 새살이 진짜 많이 차올랐어요. 꾸준히 붙여주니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들어있는데 너무 괜찮잖아요, 여러분. 게다가 이 파넬의 시카마누 라인이에요. 시카마누 엄청 진정에 진짜 좋잖아요. 그 라인으로 나온 패치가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진짜 강추드립니다. 갑작스런 쎄월이긴 한데요. 제가 방금 압출을 했어요. 그래서 이 패치를 붙이려고 하는데 이렇게 범위가 넓으면은 우리가 쓰는 일반 조그마한 패치는 요만한 패치를 여러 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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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는 것보다 이렇게나 큰 패치가 있어요. 지금 맨 얼굴이고 물기가 없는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 어, 큰 부위니까 요거를 이렇게 붙여주려고 합니다. 어, 이게 너무 크신 분들은 이렇게 뭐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반만 써도 되는데 저는 요 큰 거 하나를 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붙여주면은 진짜 안정적이고 되게 커가지고 어, 떨-, 자면서 떨어질 걱정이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작은 사이즈를 조각조각 붙여가면서 막 할 필요도 없고 어, 압출하고 난 후 또는 뭐 점 빼고 나서 피부에 메디폼이나 뭐 이런 걸 붙여야 하는 상황이 있을 때 이렇게 붙여줘도 돼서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 자면서 뜯어지는 거 없고 부착 잘 되고 흡수 잘 되고 트러블 크기에 맞게 올바른 케어를 할 수 있다는 거. 저는 이 부분 정말 마음에 들었고, 저는 그 패치들, 다른 패치들 특유의 그 패치 붙인 라인으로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끼더라고요. 저는 그걸 정말 싫어하는데 아예 없고 그냥 전혀 이 파운데이션 끼임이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딱 그냥 부-, 투명하게 붙어 있어가지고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너무너무 특히나 진짜 마음에 들었고, 메이크업을 패치 붙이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강추드립니다. 여러분들한테 제가 패치는 소개해드린 적이 별로 없잖아요. 거의 없죠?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잘못 붙이면은 트러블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, 패치가. 그래서 아무거나 쓰시면 안 되는데 정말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강추드릴 수 있는 패치라서 아, 이 패치는 진짜 인정이다, 이건 찐이다 싶은 그런 패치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오늘 영상에 제가 나름 꿀팁들을 많이 넣으려고 진짜 노력을 했는데 이제 트러블 관리나 압출이나 압출 방법이나 압출 후 관리에 대해서 어, 영상을 다뤄봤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모두 정말 건강하고 깨끗한 피부가 되시길 너무너무 바라고요. 그다음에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